우리 삼촌은 휴대전화 없이 못 사나 봐요. 삼촌의 아침은 휴대전화 알람이 깨워줘요. 씻은 후에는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머리를 말리고 출근할 때는 항상 휴대전화로 스포츠를 봐요. 회사에 나가서는 온종일 컴퓨터로 작업을 합니다. 점심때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도시락을 먹어요. 자기 전에는 인터넷을 하거나 SNS 활동을 합니다. 어때요? 우리 삼촌 전자파에 안전할까요?
여기서 잠깐, 특히 휴대전화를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2011년에 세계보건기구인 WHO에서 휴대전화의 전자파가 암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며 발암 추정물질로 규정했기 때문인데요. 삼촌에게 알려주세요.
좀 들어와야지. 빨리 들어와. 기다리고 있...
삼촌! 통화는 짧게 하고 휴대전화를 귀에서 5mm만 띄어도 전자파가 반 이상 줄어.
이제 잘 들린다. 그래서?
삼촌! 안테나 수신이 약할 때 전자파가 많이 발생한다니까? 삼촌! 잘 때는 휴대전화를 머리에서 멀리 치우라니까? 삼촌! 이 플러그들 좀 봐. 사용할 때는 몸에서 3cm 떨어뜨리고 사용 후에는 이렇게 좀 뽑으라고. 삼촌이 빨리 결혼해야 내가 잔소리를 안 하지.